젊을 때부터 근력 운동이 중요한 이유. 1. 기초 대사량 증가. 근육량이 증가하면 기초 대사량이 높아져 몸이 자연스럽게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이는 체중 관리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며 비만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2. 뼈 건강 강화. 근력 운동은 뼈에 자극을 주어 골밀도를 높입니다. 젊을 때 근력을 키워놓으면 골다공증과 같은 뼈 관련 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한 뼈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근육 손실 예방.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감소합니다. 이 현상을 근감소증이라고 합니다. 젊을 때부터 근육을 단련하면 나이가 들어서도 근육을 유지하는 데 유리하며 일상생활의 활동성도 높일 수 있습니다. 4. 체력과 민첩성 향상. 근력 운동은 신체의 전반적인 체력과 민첩성을 높여주어 일상생활이나 운동에서 피로감을 줄이고 부상을 예방합니다. 심리적 건강 증진. 근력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와 기분 전환에 도움을 주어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운동을 통해 분비되는 엔도르핀은 우울감 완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6. 자신감과 삶의 질 향상. 근력 운동으로 얻는 성취감은 자신감을 높이고 신체적으로 건강해짐으로써 일상에서 느끼는 만족감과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젊을 때부터 근력 운동을 시작하면 몸이 노화로 인한 변화를 견딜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운동하는 습관을 들여 근력을 키우면 평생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용기를 주세요.